안녕하세요. 이제 아이 메이크업 제품을 보여드릴 거예요. 근데 저는 아이 메이크업을 그렇게 신경을 안 쓰고 립 메이크나 베이스 메이크업에 신경을 많이 써서 이거밖에 없어요. 일단 이거, 얘는 미샤 더 스타일 아이라이너 펜슬이에요. 블랙 색상이고요. 음, 되게 되게 슥슥슥 잘 발려요. 좀 이따가 번짐이나 워터프루프 한번 볼 거예요. 이거는 이니스프리 이렇게 그렸는데 얘는 이니스프리 젤라이너 사 호 청아한 불빛 하늘. 고발색, 발색이 뛰어난다네요. 얘는 왜 샀냐면 저번에 학교 축제 때 코스프레 그게 있어요. 그때 했어요. 아니, 학교 축제가 아니라 학원, 학원에서 코스프레 그런 게 있어서 한번 해봤어요. 이거는 스킨푸드 더 디, 비바 컬 파스타라. 얘는 되게 되게 이 브러쉬가 마음에 들어요. 약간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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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컬링이 막 대박일 것 같은 그런 느낌 있고요. 마스카라의 생명, 마스카라의 단짝이라고 할 수도 있는 자꾸 뷰러. 이게 제가 관리를 잘 안 해요. 이거 막 닦아서 써라 그런 거 있는데 저는 그냥 이 고무만 이렇게 교체만 하는 편이에요. 찌그러졌어. 이게 이니스프리에서 삼천 원 주고 샀습니다. 오, 이거는 약간 음, 제가 조금 놀란 제품이에요. 제가 다이소에서 샀는데 제가 원래 다이소 제품 전혀 안 쓰거든요. 근데 할 수 없이 샀어요. 쉐딩을 안 하고 와서. 맞나? 쉐딩 맞나? 아니다. 쉐딩을 다 써서 그 한 삼 년 동안 썼는데 쉐딩을 다 써서 이걸 샀어요. 제가 꿀팁을 알았거든요. 아이브로우로 쉐딩을 하면 쉐, 원래 쉐딩보다 좀 더 자연스럽게 될 수도 있다. 잘하면 될 수도 있다 해서 한번 호기심에 샀는데 번짐은 약간 있는데 어, 어, 좀 괜찮아요. 얘는 번짐이 하나도 없어요. 얘는 약간 있어요. 펜슬이다 보니까 있긴 한데 얘랑 비슷하게 있어요. 얘가 뭐 이거에 좀 잘 안 지워진다 해야 되나? 좀 놀랬어요. 발색도 뛰어난데 잘 안 지워져요. 이게 아이 메이크업 전용이거든요. 근데 한 번에 쓱쓱 지워지는 게 아니라 몇 번을 지워야 지워진답니다. 이 다섯 가지는 섀도우인데요. 이 두 개는 애교살 만드는 섀도우예요. 보시면 얘는 약간 피치 색깔? 피치 색깔의 섀도우, 스틱 섀도우. 얘는 아리따움 워너비 롱웨어 섀도우 주디 삼 번 주디. 얘는 스킨푸드 건데 얘 되게 발색이 진해요. 얘가 훨씬 더 확 튀죠. 얘는 아, 이게 지워졌어요. 아, 여기 써있다. 안 써있어. 화이트네요. 일 번 화이트. 이것만 써있어요. 오, 얘네는 네이처 리퍼블릭에서 산 건데 얘는 새 제품이고 얘는 아직 되게 많이 사용한 제품이에요. 얘는 아, 이렇게 해야 될까? 매트 카카오. 얘는 팝핑크. 어라? 얘는 날짜가 안 써있네. 색상은 이런 색상입니다. 발색도 되게 뛰어난데 얘는 안타까운 게 지속력이 약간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제가 약간 펄을 별로 안 좋아해서 펄 없는 걸 살라고 했는데 색상을 잘못 보고 펄 있는 걸 샀어요. 뭉, 이렇게 보시면 발색이 되게 뛰어나요. 뭉침도 없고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오늘 사가지고 왔는데 캐트리스 앱솔루트 아이칼라 오백팔십 번 프랑스에서 온 거예요. 음, 색깔은 약간 금색인데 오렌지 계열이 약간 들어간 색깔이에요. 펄 있어요. 브라운 색깔이 없어서 사봤는데 약간 골드에서 오렌지, 골드빛 펄이 있는데 오렌지 색깔이에요. 되게 좋아요. 어, 얘네 발림도 되게 매트하고 어, 좋네. 발색도 장난 아니에요. 아니, 아니라 발색도 장난 아니고. 여기까지 아이 메이크업 소개였습니다. 안녕.